욥기 5장.
이제 불러보라. 혹 내게 대답할 자가 있을는지? 거룩한 자들 가운데 누구에게로 내가 향할 텐가? 바보과에 속한 자가 화를 내다가 죽는 것처럼 미련하면 열만 올리다가 죽고 마는 것이라네. 내가 보니 바보가 뿌리를 내렸나 싶더라고. 그래서 즉시로 내가 그의 집안을 저주해버렸지. 그의 가족들은 안전과는 아주 멀리 떨어져 버렸고 문 안쪽에서 그들이 상함을 당하는데도 구해주는 자가 없더라고. 추수해 놓은 것을 굶주린 자가 먹어버리고 심지어 가시 끝에 달린 것들까지도 가져가며 덫을 놓는 자가 그들의 재산을 노리더군. 진정 먼지 따위에서부터 재앙이 나오는 것이 아니며 대지 따위에서부터 고생이 튀어나오는 것이 아니라네. 진정 인간은 고생을 위해서 내어난 것인가 보네. 불티들이 위쪽으로 날아오르는 것 같더군. 그렇지만 나는 하나님을 향하여 문의하겠네. 엘로힘 하나님께 나의 방법을 맡기겠네. 거대한 일들을 행하시지만 아무도 찾을 수 없으며 깜짝 놀랄 일들을 그 수요를 셀 수 없을 만큼 하신다네. 땅의 표면 위에 비를 주시고 물들을 밖에 있는 표면 위로 보내시지. 낮은 자들을 높은 지위로 올려놓으시고 어둠에 처한 자들을 도달하기 어려운 높은 곳에 두어 건지신다네. 교활한 자들의 계략들을 무효로 해버리시고 그들의 양손으로 하는 일들의 이익이 생기지 못하게 하시네. 지혜로운 자들이 자기의 계략 때문에 포로가 되게 하시며 비비 꼬인 자들의 계획이 엎어지게 하시지. 대낮인데도 어둠과 맞닥뜨리게 되어 마치 한밤중인 듯 한낮에 도더듬거리게 된다네. 사람들의 입속에 있는 칼에서와 용사의 손아귀에서 건짐을 받게 하시지 않는가. 가련한 자를 말일세. 낮은 데 있는 자에게 소망이 있고 불의한 자가 입을 닫게 된다네. 보라, 행복한 인간이로다. 하나님이 바로잡아 주시는 자는. 전능자의 훈계를 너는 거절하지 말라. 실로 그는 고통을 가하시며 묶으시며 심한 상처를 내시다가 그 양손으로 고쳐주신다네. 6가지 고충에서 그가 너를 끄집어내고야 마실 것이며 7번부터는 재앙이 너를 때리지 못하게 하시지. 기근이 들면 그가 너를 죽음에서 값주고 건지시며 전쟁이 발발하면 양손아귀의 칼에서 그리하시지. 혀의 채찍에서 너를 숨겨주시고 대파괴가 온다 해도 너는 두려워할 것이 없다네. 대파괴와 굶주림에 대하여 너는 웃음 지으며 땅에 사는 짐승을 너는 무서워할 것이 없네. 왜냐하면 대지의 돌들과 더불어 너는 언약을 맺었고 대지에 사는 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지낼 것이기 때문이지. 너는 내 텐트가 평안하다는 것을 알 것이고 내 거처를 조사해보면 빠진 것이 없을 것이네. 내 후손이 많다는 것과 내 자손이 땅의 풀처럼 될 것을 네가 알 것이네. 너는 무덤에 이를 때까지 강령함을 누릴 것이니 마치 벽가리를 제때에 쌓아 올리는 것 같을 걸세. 보라, 이것은 우리가 연구한 것이네. 그것은 옳으니 그것을 잘 듣게나. 그러면 네가 알 것이네.